We can take this fast 음, 음. 녹음실 왜 갈까요? 비밀이지. 녹음실 도착했습니다. 저는 저 안에 부스에서 녹음할 거고요. 모니터로 부스 안이 보입니다. 가고 엔후산 당일치기로 왔습니다. 집에서 자는 게더 편해서. 아근데 기차가 너무 오래 걸렸어. 맛있겠지. 두두랑 승원이랑 산책 나왔는데요. 배가 고파서 샌드위치를 시켜봤습니다. 해가, 해가 지고 있는 공원이에요. 제공 당시 흥행에는 실패했지만 관객과 평단의폭평이 이어지며 재산그막착들가고이 패밀리 어, 볼로이 더 빨리 됐잖아 <laughs> 색깔이 틀리죠? 둘다가 이따가... 색깔이 조금 다르죠? 다르고 나면 뭐가 다르거라면? 색깔, 다른 거야? 색깔 다르면 다똑같아거 <laughs> 야. 자, 자, 좀, 그렇죠. 네, 그렇죠. 자세 좋다. <laughs> 살짝, 그렇, 살짝 그렇, 그렇죠. 그 괜찮아. 네. 자, 어깨 등 펴고, 가슴 펴고, 그렇죠. 약간 긴장하고. 네. <목소리> 뭐예요? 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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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아에요. 이주아예요 <목소리> <목소리> 응? 그래? 여기는 조카가 하는 텐동집입니다 어, 김 묻었어요. 저의 스무 살짜리 조카가 김포에 텐동집을 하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치킨. 엄마가 일본인이라서 맛은 정말 보장합니다. 오빠야 오빠 가게 소개해 줘. 오빠 가게 뭐 파는 데예요? 텐동. 언니랑 텐동. 일본식 튀김 덮밥집이죠. 맛있어요, 여기? 부끄러워, 부끄러워. 아사리 텐동. 뭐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 음, 모르겠어. 머물 비비꽃이네요. <laughs> 진짜 맛있죠, 여기. <laughs> 조카랑, 여기 김포 산책 중입니다. 되게 좋네요. 여기 진짜 살기 좋은 동네다. 형규랑 조카. 형규 딸 같아. 저거 보트 탈수 있는 거야? 보트 타봤어? 응? 할수 있겠는데. 봐봐, 그꽃 봐봐. 꽃 자랑해주세요, 여기. 무슨 꽃이에요? 시들었어. 시들었어. 벌써 시들었어? 여기 머리에 꽂아보자, 예쁘게. 아, 예쁘다. 아, 예뻐요. 토끼? 토끼네 토끼가 별을 타고 있네 별을 타고 있다 응 음. 꽃이 귀여워요? 꽃 너무 예뻐 꽃 너무 예뻐? 아, 여기도 꽃 잡초꽃이다 잡초꽃 근데 이게 조금 있으면 어른이 되면 얘처럼 되면 그러면 이 하얀 것처럼 될것 같아 <laughs> 가자 어디갔지? 삼촌 어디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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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포에 오니까 비행기 가까이서 오네. 금빛으로 보트 하우스. 비가 오네요. 비 오면 안 돼요? 네? 비 오면 아, 운영 안 해요? 비가 오면 가능하신데 요 옷이 다젖으수다 젖기 때문에. 아 우리 어떡하지? 한참 걸어왔는데 이거 못 타고. 아 이거 타보고 싶었는데 못타못타키워서 빨리 가자. 다음에 타자 수아야 주아야. 소아가 주아, 아니라니 주아라고요. 좋아좋아 말이 잘못 나왔어 미안해 좋아. 어, 비와 좋아좋아야 비와 좋아좋아 <laughs> <하자>. 비와 비와 주아 오늘 저녁 식사는 누나식어너마 마지막이야 어따가씨너 그거 먹을래? 아아아아아 근데 건조기만 돌리면 돼요 싸고요? 응. 아 그래요? 그런데 오. 많이? 아 맞아요 이 대신에 손으로 그렇게 잘안 잘라져요 어? 아이그 어. 갈비라면, 깍두이 볶음밥, 된장 예술 치즈 계란찜 기대되네요 음. 반찬이 나왔는데, 음. 무찌개 모양으로, 카르니, 음. 멸치 볶음, 오징어젓 토마토절이, 두부, 음. 김치. 음. 7가지 양념을 한 무찌개 갈비대에요

추가 주문한 양념 안상살 우리 미쳤다 먹고 죽자 모임 <laughs> 이렇게 클줄 몰랐는데 어떻게? 손바닥 두 개만은 <laughs> 떡백이라서 된장을 시켰는데 이렇게 클 줄이야 된장을 시켰는데 된장만 먹을 수 없잖아요 밥을 시켜야 될것같아요 고기는 <laughs> 먹다 보면 정신 차리면 없어진다. <laughs> 정신 차리니까 <웃음> 없어, <웃음> 없어, <거기가> 없어. 있었는데요, 없어졌어요. <laughs> 고객님 <laughs> <laughs> 브이로그 잘 보고 있어요. 이제. 아 진짜요? 재밌어. 나, 난 언박싱 할 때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그 가방 고객님 있는 거, 다 보고 아 <laughs> 진짜 근데 치아 한결같으시던데요? 장난이죠? 집에 의외셨어 근데 되게 털털하실을거 진짜. 근데 본인 손도 본인이 해요? 어네 근데 왼쪽 아와 <laughs> 대박. 근데 시간도 안 되니까 샌들이랑 서로 돌아가면서 아. 해줘요. <laughs> 발 진짜 작아. <laughs> 보라색으로 했다 <목소리> 감사니다 아, 오늘 이렇게 계속 비가 오네요자 이제 필라테스 하러 출발. 녹화고 <목소리> 입니다가 <목소리> <목소리>